때가 중요하다. 기다려야 합니다. 아, 조금 더 기다려야.
질서와 혼돈. 나는 둘의 균형을 이루려 했다. 하지만 세상의 균형은 깨져 있었다. 자카룸이 우릴 공격해오고 칼날과 강철로 놈들의 질서를 강요했지. 이브고로드를 구할 수 있다면 어떤 금기라도 깨트리겠다. 이 끔찍한 죄의 무게는 내가 짊어지리니 빛의 성자는 내 그림자 앞에 무릎 꿇으리라. 신들이시여, 용서하소서. 이제 전 악몽이 되었습니다.
생명력을 회복했다.
더는 저항하지 마라. 끔찍한 것은 제게
카바쉬, 조금만 버티십시오.
어둠이 우리 영혼을 삼키게 두지 마십시오. 붉게 손을 대고 우리의 죄를.
저건 뭐지? 육신과 뼈의 파괴, 검은 안개의 성역이 드리웠다. 싸울 만한 적이군.
자카룸이 쏟아낸 비를 마지막 한 방울까지 되갚아주겠다.
내가 통과한 봉인, 그걸 깰 방법을 찾아야 한다. 그런데 저자는 왜 슬라디언을 보호해야 한다는 말을 한 것이지? 아직은 죽지 않아.
때가
오직 희생만이 우리를 구원하리라. 주인님께서 네가 더 나아갈 수 없다고 하신다. 나는 악몽의 부름에 답한다.
때가
이 길이 아니다.
이 불경한 건 뭐지? 일종의 의식일까? 아직이다. 아직은 죽지 않아. 사람들이 너의 최후에 대해 노래할 것이다.
난 금지된 것을 보았다. 그 대가는 죽음이다. 어둠 속으로 함께 가자! 이 신성한 장소를 더럽히다니 넌 누구냐? 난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 모든 걸 바쳤다. 너라도 그랬지 않겠느냐?
어둠으로부터 얻은 힘은 이태리의 불길로만 태워 없앨 수 있다.
신들이 널 선택했다고 믿을 수가 없군. 나는 증오를 거부하기 위해 내 영혼까지 깨뜨렸다. 절대로 금지된 기술까지 우리를 저버렸다. 안개가 번져 수호가 살아남는 한 나 또한 그러할 것이다.